자, 여러분 오늘은 또 어떤 거를 할 거냐면은 우리나라에도 지진이 있었나요?
네.
네. 예전에 조선시대만 해도 그전에도 우리나라에서는 역사적인 기록에 의하면 지진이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기록을 갖고는 있지만 우리 최근에는 우리나라에서 지진이 있을 거라 생각을 못 했는데 최근에 있었어요.
아,
그쵸?
네.
언제 있었죠?
이천십칠 년도요.
이천십칠 년에 어디에서 지진이 있었죠?
경주랑 포항이요.
십육, 십육 년.
경주랑 포항.
아닌가? 십육 년도요?
십육 년입니까?
네.
네. 극히 최근에 지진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여기 그림에서 보면은 교과서를 보면은 첫 번째와 두 번째에 우리나라의 단층에 관한 정보가 들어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의 경주와 포항에서 지진이 일어났을 때 관련돼서 지진이 왜 일어났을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어떤 단층에 어 뭐랄까 나, 어, 저장되어 있는 어떤 탄성력에 대해서 어, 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뭐 수렴 경계도 아니고 어떤 경계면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중학생들이 어 뭐랄까 수렴 경계, 발산 경계 아는 학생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우리나라는 그런 경계가 아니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러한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우리 지도상의 경주와 포항의 위치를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저런 단층 정보를 이용을 했을 때 과연 우리는 지금 뭘 알아보는 거냐면 지진해일, 그쵸? 우리 해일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지진으로 일어나는 게 가장 많아요. 그래서 지진 해일이라는 이름을 쓰는 겁니다. 또 해일이 어떤 방법으로 일어나죠? 네.
어, 태풍이랑 만조랑 겹쳤을 때 일어나지 않나.
네, 그런 식으로도 역시, 그렇죠. 물, 물의 어떤 힘에, 이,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 조석, 조석에 의해서도 일어날 수가 있고요. 또 그런 건 이제 극히 작아요. 지진이 일어나서 이, 일어나는 쓰나미가 지진해일이 제일 많아요. 그 외에도 화산 활동, 물 밑에 있는 화산 활동 또는 뭐랄까 바깥에서 외부에서 날아오는 운석, 그렇죠.
운석.
물에 이제 떨어졌을 때 그런 어떤 파를 일으키면은 가능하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경주와 포항의 위치가 어딘지를 추측을 해서 뭘 알아보는 거냐면 결국에 거기가 지진이 일어났다는 정보가 최근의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라서 과연 쓰나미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겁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우선 경주와 포항이 최근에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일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어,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쓰나미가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자, 우리 그러면 어, 어느 정도 시간이 다 됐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A조.
네, 이천십육 년 구월에 발생한 경주 지진은
경주와 지, 어, 경주가 위치가 어딥니까?
어, 지금 이곳에서 경주인데 포항은 경주 위쪽에 있습니다.
네. 포항은? 어, 되게 바다 근, 어, 우리가, 어, 바다 근처에 있는 도시군요.
네, 그런데 경주 지진은 어, 내륙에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내륙에서 발생, 발생했기 때문에 쓰나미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음. 네. 음.
어, 그렇지만 혹시라도 어, 해안에서, 해안이나 이제 바다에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는 저희, 우리, 아니, 우리나라도 어, 쓰나미 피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우리 A조 같은 경우에는 네, 어, 우리 한반도 내부에서 일어나는 지진에 의해서는 쓰나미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 이러한 증 설명에 대해서 우리 B조는 어떤 식으로 얘기했는지 한번 공유해 볼까요? 가, 여기는 A조는 일단 쓰나미가 일어날 가능성이 없다. 여기는.
저희는 있다고 봤어요.
네, 어떻게 해서 그렇죠?
어, 한반도 내륙에 이렇게 단층이 있다고는 하나 이 자료를 보시면은 이 뭐야 한반도 근처 동해바다에 이렇게 단층이 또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동해 바다의 단층에 의해서도 지진이 발생할 경우 쓰나미가 이- 충분히 가능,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한반도에도 충분히 그 쓰나미가 일어날 수 있다고 보고요. 다만 그 저번에 일본의 지진과는 달리 일본은 강도가 구 점 일 정도 됐죠. 근데 하지만 저희 나라는 오 점 이밖에 안 되는 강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피해 규모는 미미하지는 않을 것 같다, 같다라고 예상합니다.
오케이. 네, 잘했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보면 우리 지금 두 A와 B조와 얘기를 하기를 저기 위에 있는 단층과 밑에 있는 단층 정보를 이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A조 같은 경우에는 한반도 위에 있는 단층에서 일어나는 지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떤 지진에 있어서는 쓰나미가 영향, 어, 쓰나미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저기서 단층, 역시 단층을 보면은 바다 위에 있는 단층이 있기 때문에 저 바다 위에서의 단층이 우리 한반도에 있는 단층이랑 또 관련이 있기 때문에 비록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지진이긴 하더라도 여기 아래에 있는 이런 어떤 단층 영향을 줄 수 있으면 쓰나미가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두 조가 다른 어, 이론을 주장을 했지만, 그러니까 일어날 수 있다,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거에 대한 증거는 같은 정보를 가지고 사용을 해서 지금 설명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어, 일단은 예전에 기록에 의하면 이런 기록이 있었어요. 보면은 한, 어, 어떤, 그러니까 백성이 파도가 밀려오니 집에, 집에서 뛰쳐나와 모두 다 산으로 도망가였다. 뭐 이런 정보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도 보면은 그 쓰나미, 아까 이제 B조가 얘기하기를 그 쓰나미의 어떤 그 규모가 얼마나 큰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만 해도 바닷가에 몰려오는 파도를 무서워해서 사- 안쪽으로, 내륙 쪽으로 도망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는 활동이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주어진 정보를 똑같은 정보를 줬는데 한 조는 그렇, 일어날 것이다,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같은 정보를 이용해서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논리적인 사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